안녕하세요. 부드림티비의 안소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서울숲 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는 성수 갤러리아포레 주상복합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삼십 세대 총 두 개 동으로 이천십일 년 칠월 준공된 십삼 년차 아파트입니다. 거실이 삼면 이백칠십 도로 나 있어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집은 공급면적 칠십 평에 전용면적 오십일 평으로 방 네 개, 욕실 세 개의 구조입니다. 보시고 있는 집은 사십오 층 중 십오 층으로 거실에서 서울숲 공원과 한강이 동시에 조망되는 곳입니다. 보시는 칠십 평 A타입 매매가는 현재 시세가 칠십오억, 전세는 삼십팔억, 월세는 오억에 천육백오십만 원에 거래 가능합니다. 식탁을 놓을 다이닝 공간입니다. 중층이지만 사방이 트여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것이 장점입니다. 주방 쪽에는 베란다 공간도 있어서 빨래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을 바라보고 소통할 수 있는 거실 대면형 십일자 구조입니다. 주방 옵션으로는 커피 머신, 인덕션, 와인 냉장고, 식기세척기, 오븐 레인지, 양문형 냉장고, 콤비 냉장고가 제공됩니다. 거실 공용 욕실입니다. 안쪽 문을 열면 세탁기와 건조기 놓는 공간이 있고요. 샤워부스가 있어 세면대 앞 바닥은 건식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블 무늬가 고급스러운 욕실입니다. 주방 옆에 있는 침실입니다. 기둥 없이 직사각형 반듯한 구조로 가구 배치하기가 좋습니다. 한쪽 벽면은 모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전망은 시티뷰로 앞에 막히는 것 없이 시원합니다. 전반적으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맞은편 안방입니다. 큰 침대가 들어가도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안방에서도 한강과 서울숲 공원이 보이는데요. 안방에도 좋은 점은 분리된 방이 따로 있다는 점인데요. 이 공간을 서재 또는 취미 공간, 뭐 드레스룸 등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각 공간마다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아 포레 커뮤니티로는 피트니스, 지엑스룸, 수영장, 골프 연습장, 사우나, 클럽하우스, 북카페, 연회장, 게스트룸 등이 있습니다. 안방 내부에는 화장대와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안방 욕실은 넓은 세면대와 욕조, 샤워부스, 양변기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반신욕과 샤워를 하며 공원을 조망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교통은 차량으로는 성수대교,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동부간선 도로의 진입이 편리합니다. 대중교통은 지하철 수인분당선 서울숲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십오만 평의 서울숲도 장점이지만 단지 내에 서울숲 아트센터가 있어 질 좋은 전시회 관람을 가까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관리비는 칠십만 원에 수도, 전기, 가스, 공과금은 별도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여섯 대 이상으로 차가 많으신 분도 여유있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갤러리아 포레는 최근 눈물의 여왕 드라마에 나온 김수현 씨가 무려 세 채나 매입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세 채의 현재 시세는 이백팔십억 정도라고 합니다. 한쪽 벽면 전체가 붙박이장이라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 침실 내에 아파트 대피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있는 욕실도 있어 게스트룸으로 적합한 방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수동 갤러리아 포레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